아니,
낙하산이 반토막 났어요.
나무에 걸리더니 이렇게 돼버렸네요.
반토막 났습니다. 제가 한면 펼쳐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반토막 났어요.
이렇게 다리인데 이거.
근데 이서진 티비가 이서진 티비가 이걸 날리겠다고 합니다.
네, 저는 십오 층에서 보죠.
아, 하면 어떻게 될까?
네, 다 왔습니다.
저도 궁금한데요.
고고.
제 것도 일단은 펼쳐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저도 이제 갑니다.
전 그냥 낙하하는 수준입니다. 오, 저 종이 비행기처럼 난다.
와, 이서진 씨 그냥 빼글빼글 돌면서 내려가는데요? 안 돼, 내 거. 저 검은색이 저 겁니다. 아직도 내려가군요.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제 친구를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
자, 한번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휴, 이 바지 다 묻었어요.
저. 네, 지금 날아가지고 종이 비행기처럼 날아갔어요.
자, 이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다려줘, 나 낙하하는 좀.
네, 아, 서진이 기다리는 김에 한번
네.
뭘 낙하하는지 모르겠군요. 자, 아무래도 캐러멜을 낙하한 것 같습니다. 일단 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 이제 일단 내려가고 있어요.
내려갑시다.
아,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수밖에 없네. 자, 그러면 아래서 보시죠. 이게 서진티비가 샀다는 자전거입니다. 되게 작죠? 아, 신기한 게 하지가 않습니다. 계단, 이게 마지막 계단입니다. 정의티비가 그래서 잡아놨네요. 와, 와, 내려놔 죽는 줄 알았다.
누가?
감사합니다.
다?
응.
왜?
한 개밖에 없었어요, 그거.
뭔 소리야?
진짜요?
여기 통 안에 다 들어있어.
아, 지금 서진티비랑 정의티비가 싸우고 있네요.